오늘은 강영현님의 스펙터클한 지난 일 년을 돌아보려고 합니다. 어, 강영현님, 불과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위상이 대단했던 인물이고요. 개인 투자자들에게 상당히 신뢰받는 전문가에서 현재는 사기꾼이 아닌가라는 의혹을 받고 있고요. 그의 위상이 일 년 만에 하늘에서 지하로 떨어진 대표적인 주식 전문가라고 할 수 있고요. 강영현과 똑같지는 않아도 이제 비슷한 사람들이 몇 명 있죠. 슈퍼개미 김정환도 구독자 오십만의 인기 절정의 유튜버에서 사기적 부정거래 사건 네 건을 수사받고 있고, 가장 최근 뉴스는 이제 김정환 피해자들이 집단 고소를 준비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은 뭐 사기까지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뭐 인기 절정이었다가 대표 마바라로 등극한 염승환 님도 한때는 염블리 염블리 하면서 이제 비행기를 탔다가 지금의 위상은 이제 바닥을 기고 있죠. 이분들의 공통점이 유튜브의 엄청난 힘으로 유명세를 탔고, 특히 강영현과 염승환의 유명세는 삼프로티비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삼프로티비가 피해자들을 많이 양산했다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유명세와 더불어 꼭 책을 쓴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주 한시적으로나마 이제 베스트셀러 작가로 등극을 하죠. 어, 괴짜 주식 천재 강영현 돌풍, 살 때, 팔 때, 벌 때, 삼 위로 껑충. 지금 강영현을 괴짜 주식 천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그냥 괴짜죠, 괴짜. 근데 가장 중요한 팩트는 이 세 사람 모두 자칭 전문가 혹은 슈퍼개미지만 하나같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큰 손해를 준 사람들이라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분들 말을 들었으면은 큰 손해를 봤다라는 거죠. 위에 언급한 모든 요소들과 제가 앞으로 이야기할 모든 내용들과 상관이 없이 개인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안겨주었다면 이야기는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당연히 F킬라 채널에 언급될 일도 없었을 것이고요. 여전히 개미들의 등대 혹은 슈퍼개미 타이틀을 달고 있었겠죠. 본인들을 전문가라고 철석같이 믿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손해를 안겨주었고, 뭐 기관을 대변했을지도 모를 일이고, 뭐 개미의 이익에 상충되는 direction을 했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에코프로가 과열이고 박순혁 작가가 말을 걸걸하게 하더라도 결국 투자자들에게 큰 수익을 안겨줬기 때문에 여전히 신뢰를 받는 것이고요. 기관을 대변했는지 개인을 대변했는지는 결과가 다 말해준다라는 거죠. 앞서 언급한 세 명의 전문가들은 초반에는 어떻게 투자자들의 마음을 휘어잡았고 어떤 과정에 의해서 이들의 위상이 지하로 추락을 했나에 대한 이야기를 어, 시리즈로 만들어 볼 예정이고요. 오늘은 강영현 전 유진투자 이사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다뤘던 전문가이기도 하고요. 강영현 때문에 이제 댓글로 욕도 많이 먹었었고, 그 강영현 팬들에게 욕을 먹었던 거죠. 제가 의심의 눈초리로 쳐다보니까. 어, 어쨌든 저는 가장 열심히 모니터링 했던 전문가입니다. 그만큼 굉장히 의심을 많이 했었습니다. 강영현 전 이사에 대해서는 이제 불법 리딩방 의혹이 마치 이분을 끌어내린 메인 테마 같지만 이미 불법 리딩방 사건으로 터지기 이전부터 명성은 곤두박질 치고 있었습니다. 그냥 불법 리딩방 때문에 이제 엎친 데 덮쳤을 뿐이고요. 정확한 시점은 이천이십삼 년 초에 어, 예상치 못한 지수의 랠리가 나오면서 이제 하락을 예언했던 강영현이기 때문에 그의 실력에 이제 의문 부호가 붙었었고, 그 후로도 계속 나스닥 칠천에 대한 기미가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 계속 추락을 했었던 겁니다. 실제로 명성이 박살난 이유는 다 팔고 폭락에 들어가라는 그 지령 때문이었습니다. 보유 주식을 다 팔라고 했던 말을 이천이십이 년 중순부터 했기 때문에 뭐 그때 팔았거나 이제 폭락을 기대하면서 인버스, 곱버스에 들어간 사람들이 손해를 엄청 봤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불법 리딩방 사건이 강영현 전 이사를 추락시킨 메인 테마는 절대 아닙니다. 어, 실력도 없는 사람이 이제 투자자들에게 이제 틀린 방향을 외쳤는데 어, 알고 보니까 이제 불법 리딩방까지 했었다라는 거죠. 만약에 수많은 투자자들에게 수익을 안겨준 상황에서 불법 리딩방 사건이 터졌더라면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벌떼같이 달려들어가지고 쉴드를 쳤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안타깝게도 이제 쉴드를 쳐주는 사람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이천이십일 년부터 하락을 이제 연합 인포맥스 방송에 나와서 이제 외쳤다라고 하고, 그때는 이제 시장이 계속 하락을 하는 중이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대중적인 명성을 얻었다라고 하고요. 그 후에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 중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삼프로티비에 나와서 이제 앞으로 다가올 위기에 대해서 이제 경고를 하면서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 이제 그때 가져온 자료들이 굉장히 방대했고 뭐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그런지 솔직하게 말해서 쉽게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뭐 대부분의 사람들도 그랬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냥 알아듣는 척만 했었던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요약을 하고 이제 해석을 하는 방송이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어 제작을 했었는데, 아무리 여러 번을 들어도 잘 이해가 되질 않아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었던 이제 기억이 있습니다. 어 지금부터는 이제 시기별로 어떻게 강영현이 이제 시장을 바라봤고 개미들에게 영향을 미쳤고 지령을 내렸는지 하이라이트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사일 이후에 혹시라도 어, 투자자들을 시장이 조금 긍휼히 여겨서 그래서 반등을 해준다고 하면 이때는 뒤도 돌아보지 말고 많이 많이 줄이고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어, 하락을 준비하는 게 맞다.
네. 빠져나와야 된다? 네.
이제 투자자들이 저를 그렇게 기억해 줬으면 좋겠는 게 어, 제일 약세론자였던 애로 기억하고 그냥, 그냥 묻혔으면 좋겠어요. 제 얘기가 그냥 아이 저놈 와가지고 헛소리 했다라고 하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들이 안 가서 반대로 가서 네, 상황이 너무 좋아져서 그냥 이렇게 묻혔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대로 안 가서 상황이 너무 좋아지고
다시 저를 불러서 네가 했던 얘기 어, 예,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어떻게 그걸 알았냐 이런 얘기 안 듣게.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거의 뭐 최악의 상황을 지금 상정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최악의 상황입니다. 제가 핵심적으로 마저, 마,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요 마진 대비입니다.
예, 예.
신용잔고거든요.
예.
요게 한번 이렇게 방향을 틀면 끝을 봐야 됩니다. 국채 가격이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재무제표가 안 좋은 기업들의 채권 가격이 더 빠른 속도로 올라가거나 신흥국 채권 씨디에스 프리미엄이 크게 올라갈 때는 시장이 그때는 크러쉬가 나올 거니까 그 두 가지 지표에 초점을 맞추시고 대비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다.
음. 음흠. 아.
이렇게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방송이고요. 이때부터 시장이 잠깐이라도 반등을 주면은 이제 뒤도 돌아보지 말고 주식 비중을 줄이고 어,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강도의 하락을 이제 준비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오히려 틀려서 사람들 사이에서 잊혀지고 싶다라는 이상한 소리도 하죠. 그리고 실제로 시장이 그 후로 한동안 하락을 했기 때문에 명성이 점점 올라가게 되는 시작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진짜 큰 폭락이 오겠구나라면서 이제 주식을 정리하게 된 어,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리고 두 번째 영상은 이제
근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잘못하면 좋은 종목이라고 해서 샀는데 거기서 반토막, 반에 반토막, 어, 퍼 열일곱 배에서 사서 열다섯 배 떨어졌어.
음.
오케이, 열두 배면 사자. 그래서 샀어. 그런데 그게 여덟 배 떨어지고 네 배 떨어지고 심지어는 세 배까지도 멀티플이 떨어졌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가는 장이 오거든요. 그런 장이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역실적 장세가 되고 유동성이 완전히 빠지면서 크레딧이 완전히 수축되는 그런 국면이 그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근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내가 일억이 있다.
네.
근데 오천 됐다. 그러면 이천만 원만 가지고 이천만 원만 가지고 만약에 그게 올라갈 장이면 이천만 원만 가지고 하시다가 나중에 보고 다시 태우시면 어떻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음.
어,
그럼 일억이 오천 됐는데 벌써 반토막 난 거 중에 삼천을 팔으라고요, 지금?
삼천을 갖고 있는 게 낫죠. 낫겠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아마 그게 오백만 원쯤 돼야 바닥이 나올 겁니다. 예, 그렇게 될 겁니다.
<laughs> 네.
예, 여러분들이 그 recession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하시는데 주식시장에서 recession을 겪으면요.
네.
가정이 파산이 나고 부모 자식 관계가 끊기고 친구 관계가 끊겨요. 이 손가락을 가위로 자르는 것 같거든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생 살아온 걸 한 방에 뒤엎어버리는 게 recession입니다. 쓰나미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지금 아이에스엠 지수나 소비 지표를 본다라고 하면 이미 recession 들어간 거거든요.
네. 네.
recession이 나오고 나서 어떤 뭐 뭔가 주식을 팔거나 뭐 그게 아직 안 왔으니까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미리부터 팔아놓고 미리 대비해야지 저거를 마크가 딱 찍힌 자리는 후행적인 거다라는 거죠.
음.
그러니까 주식하는 사람들은 먼저 해야 됩니다.
역실적 장세는 장난이 아닐 것이다. 너의 일억 원이 오천만 원이 됐다라면 지금 당장 이제 삼천만 원을 빼고 어, 정주식을 하고 싶다면 이천만 원으로만 어, 주식을 해봐라. 오천만 원이 오백만 원이 될 때쯤 바닥이 나올 것이다. 어, 그러나 그의 예언은 결코 현실이 되는 일은 없었고요. 이 방송이 이천이십이 년 칠월 방송입니다. 어, 기회를 살짝이라도 주면은 무조건 빼라라는 거죠. 이때도 아직 지수가 저점이 아니었기 때문에 강영현의 신뢰는 어, 점점 커지고 있는 그 와중입니다. 뭐 거의 강영현의 전성시대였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수는 이제 구월이 돼야 바닥을 찍게 되죠.
강칠천. 칠천이 나스닥 칠천이라는 얘기인데 그런 별명 들으시면 약간 부담되시죠?
네, 뭐 반등은 이제 거의 끝나간다.
네.
이제 십이월 초로 가면서.
반등은 끝나간다.
네. 어쨌든 미국은 희망을 버리자.
네.
예, 미국 나스닥 특히 이건 난 안 본다. 그 다음에 금리 인상의 실질적인 타격이 되는 그 이펙트가 실물 경제에 영향을 미치는 건 이제 이십이 년 사 분기부터 내년 상반기까지가 가장 클라이막스가 될 가능성이 있다.
네. 굉장히 높게 보시는 거죠?
예, 저는 그 기대할 게 없다고 이제 희망을 버려라라고까지 얘기하고 있는데,
그 다음 방송은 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방송입니다. 여기서 이제 김동완 님이 이제 강칠천이라는 타이틀을 한 번 더 짚어주는데, 이때부터가 진짜로 이제 명성에 금이 가기 시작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수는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타이밍이었는데 강영현의 시장 view는 전혀 달라지지 않았고 계속 팔라는 지령을 내립니다. 음, 반등은 다 끝났고 시장에는 기댈 게 없다. 어, 찐 폭락을 예언을 합니다. 어, 수많은 방송에 나왔고 똑같은 view를 이야기했고요. 사실상 이천이십이 년 구월이 바닥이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랠리가 나오고 이제 지수의 저점이 점점 가파르게 올라가는 것이 확인이 되면서 이제 대중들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어, 신뢰를 잃기 시작하고 또 명성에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와중에 이제 본인의 책이 나오게 되죠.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달란트 투자에 나와가지고 본인의 틀린 view는 이야기 안 하고 책 홍보 차원으로 본인의 실력을 엄청 자랑만 하다가 이제 들어가면서 욕먹는, 어, 욕을 바가지로 먹는 그 방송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머 랠리 뭐 하면서 정유시설 파괴부터 막 원유 관련된 뉴스들 막 나올 때 원유 인버스 에스씨오라고 하는 두 배짜리 그거 찍었습니다. 세 번 먹었습니다. 백이십 불에서. 그거가 처음엔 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거의 뭐 백 퍼센트 이상 먹었고, 천연가스 같은 거 콜드, 케이오엘디 이런 것들 십이 불 막 구 불, 십 불, 십이 불 이렇게 할 때 이거는 원유 삼백육십 불하고 똑같은 거야. 이거는 이건, 이거는 죽을 수가 없어. 이건 까꾸로 찍어야지. 그렇게 해서 번 달러로 또 까꾸로 찍었어요. 오백 퍼센트 났습니다.
결론은 이천이십이 년 말에 주구장창 주장을 했던 게 곧 닥쳐올 하락장에 대한 확신이죠. 그래서 주식시장에서 지금 빠져나와야 된다라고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에게 설득을 했고 또 많은 분들이 강 전 이사의 view를 따랐습니다. 안타깝게도 자신의 의견에 무게를 실으려고 다양한 지표와 무리수를 뒀던 과정들이 있었고 그런 식으로 수많은 방송을 종횡무진하면서 하락을 확신했으나 결과적으로 예상했던 recession은 아예 오질 않았고 오히려 상승을 했기 때문에 강영현을 믿는 사람들은 이제 개미털기에 희생이 된 것이라고 결론적으로 말을 하고 싶고요. 어, 강영현의 책이 조금만 더 일찍 나왔더라면 더 오랫동안 이제 베스트셀러로 히트를 쳤겠지만 어, 힘이 많이 빠진 뒤에 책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지막 팬심으로 불을 태웠고요. 판매량은 준수하게 나왔다라고 합니다. 그 이후의 근황은 이제 갑자기 유료 멤버십 중단을 발표했고요. 동시에 유튜브 영상 업로드도 멈춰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에 불법 리딩방 사건으로 내부 감사에 이어 유진투자증권에서의 퇴사 소식까지 끝이 참 안 좋은 강영현의 타임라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어, 강영현 전 이사가 상황이 본인의 예상과는 달리 돌아갔을 때 했던 행동입니다. 말을 교묘하게 바꿨던 부분도 있고요. 사과나 반성은커녕 계속 개인 투자자들을 탓하고 정신 승리를 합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예전에 말했던 이제 하락 시기를 아예 뒤로 밀어버립니다. 결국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멀거나 가까운 어느 미래에 recession이 올 거다. 정확히 말하면 미국 Fed의 기준금리의 방향이 하락으로 꺾이게 되면은 그 후로 이제 육 개월에서 일 년 후에 하락이 온다라고 합니다. 뭐 사실 그전에도 이 얘기는 계속 했었습니다. 이제 금리가 역전될 때가 찐 폭락이고 그 전에 폭락은 이제 예고편 정도라고 얘기했었는데 어, 예고편은 아예 오질 않았고 그리고 주식을 정리하라는 지령을 너무 빨리 이야기했던 거죠. 중요한 거는 이제 하락의 시점보다도 주식에서 돈을 빼라고 했던 이제 구체적인 지령이 어, 정말 무리수였던 것 같고요. 안타깝게도 그 돈을 빼라고 했던 그 시점이 그때가 지수의 바닥이었거든요. 어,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바닥을 찍었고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말까지 꾸준하게 이제 주식을 처분하라는 지령은 돌아보니까 이제 완전히 틀린 direction이었다. 문제는 아직도 이제 기준금리가 꺾이지 않았고 이제 기준금리의 이제 방향이 바뀌는 것에 대한 이제 기약이 아예 없는 와중에 또 이제 불법 리딩방 사건이 터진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컴백을 할 수 있을지 의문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영현은 컴백을 시도할 것이다. 어, 여기까지가 이제 강영현 전 이사님에 대한 이제 지난 일 년간의 summary를 살펴봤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